셈베노. 여러분 안녕하세요. 몽골 강샘입니다. 은혜 특별보호구역에 오시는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제가 몽골에 오시는 분들에게 늘 인사말로 하는 인사입니다. 이 말처럼 꼭 몽골에 오셨을 때 특별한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고 돌아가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몽골 단기 선교를 오실 때 꼭 준비하고 오시면 좋은 것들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몽골에 단기 선교를 간다고요? 광활한 푸른 초원, 쏟아지는 별, 칭기즈칸. 몽골하면 떠오르는 것들입니다. 누구나 이런 푸른 기대감을 가지고 단기 선교의 첫 발걸음을 내디딜 것입니다. 몽골의 수도 울란바토르시에서 차로 삼십 분만 달려도 펼쳐지는 광활한 초원길은 그야말로 참 아름다운 자연을 만드신 주님의 위대함을 엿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아름다움도 잠시, 막상 사역 현장에서 만난 몽골인들은 전혀 다른 삶입니다. 푸른 꿈을 안고 살아가기보다 전체 삼백이십만 인구 중에 기독교 인구는 일 퍼센트대이고 대부분 국민들은 절반 이상이 라마 불교를 신봉하고 있습니다. 국민의 많은 사람들이 오랜 시간 전통으로 흘러온 샤머니즘에 의지하고 있습니다. 당장 내일에 대한 두려움과 아이엠에프로 인한 경제적 어려움, 매년 겨울마다 오는 영하 사십 도 이하로 떨어지는 혹한의 추위, 그리고 숨쉬기조차도 힘든 매연. 이런 어려운 환경 속에서 살아가는 몽골의 영혼들을 대하면 우리들 안에 잠자던 선교적 열정이 깨어나기 시작할 것입니다. 자, 그럼 몽골 단기 선교 출발 전에 꼭 체크할 사항은 무엇일까요? 하나, 무비자이기는 하지만 그래도 한번 확인해보세요. 현재 한국 국적 한국인은 이천이십사 년까지 한시적인 무비자입니다. 둘, 여권 만료 기간이 육 개월 남아있어야 몽골 입국이 가능합니다. 셋, 캐리어 가방의 물품을 확인하세요. 대한항공 기준은 부치는 짐이 이십삼 킬로그램, 기내용 십 킬로그램, 각 항공사마다 차이가 있으니 꼭 확인 바랍니다. 넷, 동일 물품이나 선물을 한 가방에 많이 넣으시면 현지 세관에게 걸릴 위험이 몹시 높습니다. 다량의 동일 물품은 꼭 나눠서 싸주세요. 종이박스보다 캐리어 가방에 짐을 붙여주세요. 단일 물품을 많이 종이박스로 보낼 경우 세관에 걸릴 위험이 있습니다. 다섯, 현지 날씨 꼭 확인. 따뜻한 옷을 챙겨오세요. 필수 물품은 얇은 패딩, 선글라스, 선크림, 비옷입니다. 몽골은 한여름에도 새벽에 난로에 불을 피울 정도로 춥습니다. 여섯, 현지 핸드폰 사용은 요즘 한국 통신사마다 국제로밍 단기간 할인 약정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십 일 삼만 원에 국제통화 백 분 무료, 데이터 십 기가입니다. 이걸 신청하셔도 좋습니다. 현지 숙소에서 제공하는 와이파이가 아예 없거나 신호가 약합니다. 참고로 쿠팡에서 몽골 유심칩을 검색하시면 직접 받아서 몽골에서 사용할 수 있는 오 일, 십 일, 삼십 일 사용 데이터 삼에서 이십 기가 정도 쓸 수 있는 유심칩을 미리 준비할 수 있습니다. 한국 돈 약 이만 원 미만에 구입 가능합니다. 일곱. 개인 비상약을 꼭 챙겨오세요. 여기가 평균 해발이 천오백 미터이다 보니 혈압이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환경 변화로 알러지가 있는 분들은 약을 꼭 가져오세요. 예를 들어 혈압약, 알러지약, 감기약, 본인이 먹는 약 등입니다. 여덟. 환전할 때 한국 돈도 가능하지만 되도록이면 달러로 가져오는 것이 더 좋습니다. 그 외 해외에서 사용 가능한 비자카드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비자카드 외 다른 카드는 잘 인식이 안 되기도 하니 참고하세요. 또한 현지에서 환전이 가능합니다. 환전하실 분들은 미리 현지 담당자에게 미리 말씀해주세요. 아홉. 저가항공을 타고 오시면 기내식이 없다고 하니 참고하세요. 열. 단체티를 맞추는 경우 몽골 입국 시 입고 오지 마시고 현지 사역할 때 입으시길 바랍니다. 입국 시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열하나. 몽골 입국 후 이미그레이션에서 이것저것 물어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입국 목적, 묵는 장소 등을 지혜롭게 잘 대답하세요. 그럼 마지막으로 잊지 못할 은혜로운 몽골 단기 선교를 위해 무엇을 준비하고 오면 좋을까요? 하나, 오직 기도와 말씀으로 준비하고 오세요. 금식으로 준비하면 더 좋습니다. 둘, 몽골에 관련된 책을 읽고 오신다면 큰 도움이 됩니다. 추천 도서는 몽골의 생활과 전통 이안나, 말에서 내리지 않는 무사 허영만, 독서 공동체의 힘 몽골 유비나비편 강대우 외 열한 명 공저. 셋, 현지 통역자들과 현지인들에게 말을 조심해주세요. 몽골을 비하하는 말, 한국과 비교하는 말을 삼가해주세요. 한국말을 할 줄 아는 몽골인들이 많습니다. 넷, 현지인 지도자들에게 반드시 존칭을 써주세요. 반말은 절대 하지 마세요. 다섯, 귀중품은 가지고 오지 마시고 가지고 올 경우 잃어버리지 않도록 조심하십시오. 소매치기가 많습니다. 특히 핸드폰을 주의하세요. 여섯, 은혜 받으시고 현지인에게 도움을 주고 싶거나 후원하고 싶은 마음이 생기는 경우 반드시 먼저 담당 선교사를 통해서 사전 협의 후에 후원을 해주십시오. 혼자 개인적으로 하시면 나중에 큰 문제가 될 수가 있습니다. 일곱, 현지인들에게 한국에 한번 오라는 말을 쉽게 하지 마세요.
현지인들은 진짜 믿고 도움을 요청할 수 있습니다. 여덟. 반드시 일기를 쓰세요. 여행 기간 동안 하나님께서 계속 여러분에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 대해서 새롭게 깨달은 점과 자신에 대해서 새롭게 발견한 점, 공동체에 대해서 깨달은 점 등 하나님께서 다양하게 말씀하시는 것들을 잘 기록하면 차후에도 큰 은혜와 깨달음의 도구가 됩니다. 아홉. 가르치러 가지 말고 배우러 가세요. 선교를 가는 사람은 무엇인가를 가르치고 와야 하고 그들은 무엇은 배워야 한다는 패러다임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함께 서로를 배우고 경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worship 댄스를 보여주어도 우리만 춤추지 말고 준비 단계에서부터 그들과 함께 준비해서 함께 춤을 추면서 서로에게 배우고 관계가 깊어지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선교여행 이후가 선교임을 인식하세요. 선교여행을 갔다 온 후가 진짜 선교의 시작입니다. 가기 전에 기도회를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갔다 온 다음에 기도회를 해야 합니다. 그래야만 방문했던 선교지에서의 경험, 만남을 통해 확인한 필요 등을 충분히 알고 진정한 의미 있는 기도회가 될 수 있습니다. 또한 방문했던 지역에서 온 외국인 근로자, 유학생, 다문화 가정들이 한국에 있는데 일 년 내내 그들을 위한 사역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선교여행 이후가 진짜 선교입니다. 지금까지 몽골 단기 선교 준비에 대해서 함께 나누었습니다. 혹시 몽골에 대해서 더 궁금한 것이 있으시면 꼭 댓글로 남겨주세요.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은혜가 넘치는 축복의 땅 몽골. 칭기즈칸 공항에서 뵙겠습니다. 바이르테, 바이를라.